이거 우리나라로 지금 스타벅스 들어가서 도시락 까먹는 거거든요? 통풍을 제가 앓고 있는데 제가 챙겨온 약이 다 떨어졌어요. 지금 발작이 시작됐습니다. 2999.9km에서 저희가 이 목베이를 앞둔 시점에 3000km 돌파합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제 저희는 프놈펜에 있는 현대자동차 대리점에서 좀 와달라고 부탁을 해서 거기 들렸다가 이제 국경 넘어갑니다. 베트남으로 가는 거죠. 자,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이오닉5 뒷자리에서 출발합니다. 자, 우리 싱가포르 자동차협회 형님들입니다. 哥哥，我们只剩下那个最后一个，只有一个国家，越南啊。
嗯，对，
但是很担心的说，这个 border 国境，那个印度尼西亚的车辆不能过去。
嗯，哦，那怎么办？
我也不知道，但是70%是可以过去，30%不能过去。
嗯，要是过不了怎么办？
<laughs> 哎呀，以前你们没问题吗？
没有这种情况。
嗯，
It is very exciting for me to welcome everyone to Hyundai showroom in Phnom Penh, Cambodia. Good morning, everyone. We have another special guest who is very special.
你今年多大了？你几岁了？
我今年什么？
28，28，
<laughs> 18，不是。
38
28。我说你28，
啊？是吗？谢谢。看起来姐姐差不多33。 <laughs>
哦，33了，哇，
年轻哎。
嗯，很年轻啊。
真的吗？
你几个孩子啊？
我只有一个女儿，
一个女儿。
啊，多大？
嗯，啊，今年8岁。
你的女儿跟你一样这么漂亮，
我觉得很有一个担心，我的女儿跟我差不多一样。
没有担心。差不多一样，哇，这样就不好了。
<laughs> 哎呀，
我们今年一月份嘛，今年1月份我们驾车去从新加坡、马来西亚、泰国、柬埔寨。
嗯，从新加坡、马来西亚、泰国，比现在长。 자, 우리 거거랑 제제랑 같이 지금 국경으로 国境으로 가고 있습니다. Border라고 하는데 border로 가고 있는데 이제 border까지는 2시간 하고 5분, 2个小时 정도 남았고 1시 48분에 도착합니다.
아, 여기는 이제 카페 아마존이고요. 저희가 국경으로 가기 전에 이제 또 잠시 쉬기 위해서 이제 식사 시간이 다 돼갖고 여기 휴게소에 들렸는데, 지금 저희 운영 도와주는 이제 솜삭팀에서 도시락을 준비했는데 이 카페 아마존을 빌려서 먹는다고 합니다. 이거 우리나라로 지금 스타벅스 들어가서 도시락 까먹는 거거든요. 이게 공심채 무침이랑 이거 돼지고기 같아요. 그리고 밥, 간장, 그리고 국까지 이렇게 해서 푸놈펜과 국경 사이 휴게소에서 도시락으로 카페에서 해결합니다. 고추장을 주시니까 더 맛있어요. 돼지갈비, 돼지갈비. 아, 그 접경 지역이 딱 한 군데만 딱 이렇게 인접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인접해 있다 보니까 국경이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는 또 이제 외국인들이 지나갈 수 있는 그 국경 보더도 이제 제한이 되어 있고, 저희는 목베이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한 100km 남았는데 이제 목베이 국경까지 한번 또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962km를 달리고 있고 예상했던 2800km보다는 이미 넘어갔어요. 이미 넘어갔고 65시간 동안 이 차가 달려가고 있는데, 많이 먹는 사람들의 병이라고 할 수 있는 통풍을 제가 앓고 있는데 제가 챙겨온 약이 다 떨어졌어요. 통풍약이 다 떨어져가지고 지금 발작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왼쪽 발에 이제 통풍이 와서 운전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푸놈펜이 경상북도하고 이렇게 자매결연 맺은 곳인 것 같아요. 예, 그 경북도지사님 사진이 있더라고요. 같이 뭔가를 협약해서 체결을 했다라는 내용이 이렇게 써있는 그런 입간판을 제가 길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이 캄보디아가 가깝고도 먼 나라인 게 사실 생각을 안 하면 지금처럼 저는 처음 와봤거든요. 그리고 캄보디아에서 뭐 자생력이 있고 없고 뭐 여기에 뭐가 뭐 앙코르와트 정도 알고 있겠죠. 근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캄보디아에 오셔서 좋은 일도 하고 뭐 기관들끼리 이렇게 협약도 맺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또 이거 며칠 있었다고 이거 추월하는 거 좀 적응되네요. <laughs> 아세안 투어를 하면서 이제 3000km를 돌파를 앞둔 시점입니다. 2999.9km에서 저희가 이 목베이를 앞둔 시점에 3000km 돌파합니다. 우!
아, 이게 진짜 감개가 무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감개무량입니다. 감개무량. 아, 이게 싱가포르에서 출발할 때까지만 해도 되게 호기롭게 되게 설레임을 안고 왔는데 점점점 두려워지고 힘들어지고, 그러면서도 재미는 있고 배울 것 많고 얻는 것도 있고, 그렇게 여차저차 많은 난관들을 거치면서 3000km를 돌파했습니다. 한국 땅이 아닌 곳에서 이렇게 오래 운전을 해보고도 처음인 것 같은데, 물론 미국 출장 가시는 분들은 3000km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어요. 900km 뒤에 좌회전입니다, 뭐 이런 거 나오니까. 근데 각 나라마다 교통 상황이 다 다르고, 또 우리나라랑 이 차가 이제 우핸들 좌핸들 이게 다르고, 또 캄보디아는 우리나라랑 통행이 똑같은데 또 우핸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피로도가 배가가 되는 그런 상황들을 거치면서 3000km를 돌파했는데, 이제 마지막 남은 목베이 border죠. 목베이 border를 넘어서 베트남으로, 호치민으로 들어갑니다. 자, 저 앞에 이제 목바이 국경이 저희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 차량들에서 내려서 짐을 다 빼가지고 이 차량은 이제 등록된 사람이 운전을 해야 되고, 나머지는 태국에서 시엠립 넘어올 때처럼 걸어서 도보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목바이 국경입니다. 목바이 국경. 일단 제가 운전을 하다가 이 차에 등록된 사람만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운전자를 바뀌었고, 여기서도 뭐 잘하면 드라이브 스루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이 탄 채로. 이제 베트남으로 넘어왔습니다. 베트남으로 넘어왔고, 다행히도 제가 아까 드라이브 스루가 좀 그립다 그랬는데 여기도 드라이브 스루로 아주 편하게 통과를 했어요. 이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오면 할 수가 없고, 저희가 좀 특이한 케이스고 제출해야 될 서류들을 모조리 다 제출을 해놓고 빠르게 통과가 가능했습니다. 크레타는 3059.6km 67시간 5분을 주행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기가 이제 베트남 국경 사무소입니다. 베트남 국경 사무소. 이제 캄보디아 넘어왔고 베트남만 통과하면 이제 저희 일정이 마지막 목적지인 베트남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호텔 가서 씻고 쉬다가 좀 맛있는 거 좀 먹고 내일 또 쉬다가 그리고 한국으로 갑니다. 드디어 저희 아이오닉 5가 최초로 캄보디아에서 베트남으로 국경을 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여기서 한 1시간 반 정도 잡혀 있었어요. 엔진 넘버가 없어가지고. 감개 무량, 이제야 좀 후련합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 목적지 베트남에 진입했습니다. 드디어 베트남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빠르게 숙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호치민에 있는 렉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국경에서 여기까지 대략 50km밖에 안 되는데, 와, 여기 오토바이랑 자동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3시간 걸렸어요. 3시간. 지금 이제 7시가 넘은 시각이고 저희는 이제 렉스 호텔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아이오닉 5들도 자, 모두 잘 도착을 했고요. 자, 여러분, 终于到了. 저희 드디어 이 베트남에 도착을 했습니다. 싱가포르 to 베트남을 아이오닉 5로 아세안 투어라는 이름으로 동남아 일주를 했는데 11일에 거쳐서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태국, 캄보디아, 베트남 그 이틀씩 머문 나라도 있고 하루만 머문 나라도 있고, 그래서 이 여정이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 많은 것들을 접하고 배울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 저희가 비행기 타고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태국, 베트남, 캄보디아 다 갈 수 있지만 그렇게 가면 굉장히 빠르게 가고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을 좀 이렇게 빠르게 편하게 볼 수 있겠지만, 이렇게 육로를 통해서 긴 시간 동안 오다 보니까 국경에 인접해 있는 지역들은 또 어떤 모습인지, 도심은 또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이 한 나라를 가로질러 가면서 볼 수 있었던 것들이 아직도 굉장히 인상이 많이 깊고, 일단 나라마다 교통 상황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충전 상황, 전기차 인프라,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인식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남았습니다. 말레이시아, 태국 넘어갈 때, 그리고 캄보디아에서 베트남 넘어올 때도 엔진 넘버가 필요한데 그 양식이 딱 정해져 있어요. 차량이 국경을 넘으려면 엔진 넘버를 기재하게끔 돼 있는데 거기에 쓸 넘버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해서 delay가 됐던 상황이었고 오늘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국경 직원들이 얘기하기를 전기차가 국경을 넘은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제 자기들도 당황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감개가 무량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뭔가 뿌듯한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저희가 이 여정을 거치면서 물론 빠르게 갈 수도 있었지만 여러 명이서 함께 이 아이오닉5 5대와 크레타 2대, 스타리아 2대, 그 이외의 스텝 차량들까지 해서 이렇게 쭉 일주를 하니까 빨리는 못 가도 더 멀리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같이 온 사람들 지금 굉장히 흥분된 상태고, 아무튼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 여러분들 자동차 타고 해외에서도 국경을 넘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